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을 적어주시면 매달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. 야, 얼마만에 새로운 남자 열혈이야.
아, 그런 거임?
그니까 나 남자 열혈 별로 없었어 진짜.
아, 그래요?
어, 열혈 나이스. 알리스타 미러전이다. 자야 알리도 좋고 카이사 알리도 좋아. 명박이 그녀 아까 전판에 있던 애들 아닌가?
이러면 자야 일을 못 피하면 저희가 지는 거죠?
그쵸? 카이사가 이, 자, 이를 자, 그 카이사 이로 피해야지.
이를 무조건 아껴야겠다.
랭크로 연습할 건데 이거 둘 다 같이 삼십 찍으면서 배치부터 계속 마스터까지 듀오 할 거야. 어, 스텅님 안녕하세요. 스텅님도 정글로 제자 되고 싶다면서 피드백 세게 받고 싶다면서 카톡 문의했더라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받으실지 안 받으실지는 모르겠지만. 아까 여기 와드 박았는지 모르겠네. 와볼래요?
네.
어, 마스, 어, 다이아 삼 서포터 유저인데 원딜로 마스터 찍어보고 싶대. 여기 와드 좀. 수혁이 정글 잘해? 그럼 정글 할래? 정글까지 오면은 내가 원딜 알려주기 편해. 이 박았어? 각 보고 박았으면 빼죠?
지금 빼요?
아, 이거 박았다. 이거 Q 아니다. 그냥, 그냥 빼죠. 이렇게. 천천히. 까비. 밀자 밀자. 내가 그리고 신청을 하면 제자가 되면 내가 방송에서 방송에서의 외적으로 약간 꿀팁을 알려줄 거야. 이거 알리스타 일 레벨 하면 할, 할 거, 할 줄 아는 거 없으니까 그냥 계속 때려. 들어가봐. 까비.
아, 풀 바로 반응했는데 왜 안 써져?
근데 그 피하기가 조금 애매하긴 했어. 그 전에 안무빙을 하고 있었던 게 아니면. 그냥 일단 노플.
니달리 위로 올라갔고. 쟤는 점마 있어. 쟤네 수호자다. 그리고 이럴 땐 상대방 노플일 때는 라인을 뺄, 계속 계속 밀어.
를 쓸까요?
견제하면서 밀어. 그 Q도 상대방이 붙었을 때 딱 하는 게 좋아.
네.
먼저 바뀌더라도 내가 상대 자야 밀치면 되니까 견제 마음껏 해. 먼저 들어오는 쪽이 불리해. 알리스타 밀어줄 땐. 이렇게 밀쳐버리면 돼. 딜해봐.
어디든 상관없는 거야?
까비. 이건 뭐 욕심 한번 내본 거고. 날 때려라. 날 때려. 방금 알리스타 노플. 방금처럼 내가 자야 밀쳐버리면 되니까
아, 오케이, 이해했어.
어, 안 쫄고 오케이. 알리스타 밀어줄 때 원래 먼저 들어온 쪽이 불리해. 하히하히는 정글러 아니야. 아니, 제자 아니야. 제자 아닌데 뭐 정글이 필요하다 싶을 땐 어떻게 보면 공짜로 공짜로 강의받는 거지 뭐. 시참하면서. 근데 이제 정글까지 이제 누가 신청을 한다면 정글 원딜 둘 다 이제 피드백 세게 들어가면서 같이 뭐 관전도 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. 정글 유저가 정글이나 미드나 이거 위쪽 라인 한 명이 같이 신라면님처럼 저렇게 신청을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. 이거 서로 풀필 때 들어가는 거는 짧게 짧게 해야 돼. 한 번에 못해. 나중에 카이사 궁온 되면은 알리스타 더블유큐를 씹으면서 들어가는 거 아니면 오케이? 근데 어차피 근데 자야도 또 궁으로 씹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손싸움이야. 잘해야 돼. 이거 아무나 배달할게. 딜교하려, 딜, 딜견 하려고 해봐. 계속 자야. 막타 치려고 할 때.
잡아. 이런 거 너무, 너무 뒤로 갔다. 방금은 니달리가 날 잡으려고 하고 했었, 했었기 때문에 카이사가 빠지면 안 됐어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내가 죽더라도 니달리는 데려가는 구도. 오케이? 이거 한 번 더 오는 거 조심. 한번 볼래 이거? 안 되긴 하겠다. 위험한데? 창 피해야 돼. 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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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먹을래 이거? 방금 어 이해했죠? 내가 창이 맞았기 때문에 날 잡으려고 들어올 거란 말이야. 그럼 카이사는 니달리가 코앞에 올 거, 올 거고 스킬이 하나도 없는 니달리야.
나 지금 열받았어.
그럼 바로 때릴 준비를 해야 되는데 백 무빙을 너무 많이 했어.
따라와.
빼 빼 빼 빼 빼. 어, 킬각 안 나오면. 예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 달려간다. 내가 길을 알아.
음, 원딜 이제 프론. 상대 원딜 프론이라 알리스타 막 들어올 거야. 당기는 게 좋아요.
나 지금 열받았어.
지금은 우리 때문에.
황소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.
자야 풀, 자야 풀 공원. 알리 오렙이면 공렙 전에 딸만함.
따라와.
들어오게끔 해요. 미친놈처럼 이렇게 자야 때리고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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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 안 하는 척 할게. 알리. 아, 리신큐 까비. 어, 너무 많이 맞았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까비. 대포 내꺼? 리신한테 갔나?
달려간다.
내가 길을 알아.
나 이제 한 마리나 두 마리 육 레벨. 원딜 서로 육 레벨일 땐 이제 먼저 들어간 쪽이 유리할 것 같아. 알리스타 더블유큐를 씹는 쪽이 이겨. 알았지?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마이크 안 되는 것 같은데? 신라면님 마이크 안 되나봐.
열받았어.
아이고야 까비. 안 들려 안 들려.
달려간다.
이거 알리스타 W가 없었는데 아깝다. 왜 이렇게 됐지? 알리스타 W가 빠진 상태였거든. 왜 졌는지 한번 보자. 이번 판 끝나고 봅시다. 그러니까 이게 딸깍이 안 나왔으면은
나 지금 열받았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카이사 입장에서 어떻게 했어야 됐는지 한번 보자. 십 분.
내가 길을 알아.
이제 내가 W, 전멸 더블유큐로 가면은 상대방 더블유큐를 궁으로 피해야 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알죠? 한번 그거 연습해보자.
내가 길을 알아.
근데 지금은 수호자 있어서 수호자 빼주면 좋아. W로. 니달리 여기 있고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그냥 towering 해야겠다. 이건 아까 하던 것처럼 들어오게끔 하고 내가 그냥 자야 밀치는 구도 towering 하고. 아 이거 빼자 빼자 빼자. 니달리. 어? 오는 척 하면서 mid 갔네? Nice. Mid 가자. 오른쪽으로 가. 오른쪽으로 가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럴 땐 W 쓰면 안 되지. 평타랑 Q 하다가 벽을 넘으면 그걸 W를 해야지.
달려간다.
신라면이 마이크 안 되나 보다. 밀어, 라인 밀어줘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길을 알아.
수턱님 그런 걸 얘기하면 안 되지. 그럼 사람마다 다른 건데. 쭉이 아니야.
그렇지, 그거야. 내가 말한 거. 쭉 빼자.
적을 처치.
그리고 리신 올 때까지 기다려. 와봐, 이제 와봐.
내가 길을 알아.
니 니달리 잡아줘, 니달리.
전장의 지배자.
어, 이게 안 죽어?
처단되었습니다.
아, 그냥 더블유큐 할 걸 그랬나?
전장의 도시.
보여주나? 빅토르 쪽으로 가. 아, 까비. 이럴 때는 평타 치지 말고 쭉 가야 돼. 뭔 말인지 알지? 이럴 때 평타 치지 말고 쭉 가? 어, 그래도 좋은 각 나왔다. 내가 아까 주문한 거 잘 해줬어. 알리스타 더블유큐를 궁으로 피하기. 너무 좋았다.
나 지금 열받았어.
야, 좋았다. 야스오 노플. 아, 빅, 빅토르구나.
따라와.
아보실, 뭐지 이거?
전설.
어, 리신도 잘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신이 게임할 줄 아네. 쭉 돌아 이거, 쭉 돌아. 걔네 bottom이야 이거. 쭉 가, 쭉 가. 한 번 더 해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스오밖에 없어. 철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여기까지 하죠. 오케이. 야스오 상태 이상한데?
내가 길을 알아.
이러다가 자야 만나면 자야로 옮겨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bottom 라인 쭉 밀고 집. 쭉 삼십이면은, 그니까 티비 보는 시청자님도 뭐 꾸준하게 나한테 피드백 받으면서 티어 올리고 싶으면은 카톡으로 문의해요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나는 자이라 마관심 많이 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이거 이제 카이사가 mid나 top 서야 돼. 빅토르가 봇 가죠. 정글인데 제, 왜 재밌냐고? 정글인데 재밌는 이유는 판을 짜... <clears throat> 목소리 왜 이러지? 판을 짜는 걸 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? 정글이나 서포터 둘 다 판 짜는 라인이잖아. 근데 판을 짤 줄 모르다가 내 방송 보면서 판 짜는 걸 보면은 뇌지컬이 늘고 도움이 많이 되니까.
날 막지 못해.
딜해봐. 자야 밀칠게. 딜 안 된다. 빼 빼 빼 빼. 자야 이 피해야지. 딜 안 되면 빼야 돼. 빼 빼 빼 빼. 방금 너무 오버였어. 딱 딜 넣, 넣, 넣다가 딜이 안 될 것 같아. 그럼 빼야 돼.
날 막지 못해.
오케이? 쉔이 엄청 단단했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크프아님 안녕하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전령 치자, 전령. 전령이 안전해. 귀찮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듀오 백 개 가능합니다. 근데 오늘 나 신라면님 내가 먹을게. 내가 먹어. top라인 먹자. top라인. 신라면님한테 양해 구하고 뭐 한 판 정도면 괜찮긴 해. 한 판. 어차피 신라면님은 꾸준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신라면님이 된다고 하면 되고 안 된다고 하면 다음에 해줘요.
전설의
오늘 나의 주인님이야. <laughs> 뭐냐? 앞비전 뒤풀이랑 다를 게 뭐야 저건. 난 그때 방송 들어와 있는 사람을 시킬 거야. 정글 되는 사람 있으면 정글 해달라고. 돈 얼마 있어 카이사? 천삼백 원? 리신 너무 까부는데 이거? 알리 노공이다. 뭐지 저거?
하리.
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 야스오는 뭐하는 친구지? 뭐하는 친구지? 이거 쌍둥이 타워까지 피 까겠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대치만 대치만 전령 쓰게. 아, 너무 계속 빵! 좋아 좋아. 정레드 있나? 있고. <laughs> 빅토르가? 리신이 과연 줄까? 안 주지. 나였어도 안 줘. 어? 아래 싸움각 난다. <laughs> 아래, 아래 재, 재밌어 보이는데? 이거 왼쪽으로 돌자. 이거 누가 조금 끊어봐, 교환 좀. 그렇지, 리신아. 카이사 노공이네. 나이스. 알리스타 오른쪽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우리 리신 너무 신났고. 어? 괜찮? 오늘 방송 글쎄 일단 피곤할 때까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킬, 방송 킬 때 피곤했거든 이미. <laughs> 이미 피곤했는데 일단 별풍선을 받으면 비제이들은 피곤함이 사라져. 들어오게끔 했다가 거리 일부러 주고 야쏘. 거리 안되면 알리스타. 그렇지.
당신은
보여주나? 나이스. 나이스. 근데 자야도 좀 센스있게 한다?
전설의 지배자.
맞아줄게. 아! 오.
네, 우리 제자를 위해서 한, 한 번 맞췄다. 뿅! 그런 거 안 맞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보여주나? 힐? 아, 까비. 이즈리얼 보여줘. 내가 어그로 끌었잖아. 보여줘 이즈리얼. 아, 이거 이즈리얼 고수였으면 다 잡았다. 인정? 이런 거 잡아 이제야. 뭐야, 왜 빅토르한테 Q를 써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방금 이즈가 고수였으면은 딱 카이사랑 빅토르 딜하기 편하게 해줬다. 이거 이거 자, 잡아 잡아. 이즈야 진작에 가야지, 진작에. 아, 이즈 느낌 없어. 또 창을 맞아? Q 아래로 Q. 야, 아래로 던져야지. 뭐 하는 거야? 너 내 방송 들어와 빨리. 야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하는 거야 쟤는. <laughs> 야, 눈 아파 이즈야. 아래로 던져야지. 딱 봐도 아래 무빙 할 것 같이 딱 쳐다보고 있는데. <laughs> 자기도 알아. 머릿속으로는 그걸 그렸을 거야. 근데 손이 안 따라주는 케이스일 거야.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자책을 하고 있어. 아, 귀엽네. 뭐야. 그래, 수혁이 들어가. 나 얘기했잖아. 그때 있으면은 하고 아니면 안 된다고. 정글이 뭐 신청한 거면은 어쩔 수 없이 수혁이 빼고 정글 신청한 분 해야 되니까 일단 내일 봐야 알지.
나 지금 열받았어.
어? 자야 잡을 카이사 구함. 나 일단 들켰거든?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아, 일로 가야겠다. 아! 어! 안녕, 기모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집 가기 직전이었어. 니달리 잡으면 바로 되거든 이거? 일단 모르는 척. 모르는 척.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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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Mid로 돌려야지. 미드 안 오면 난 글로 돌린다? 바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드로 오라니까. 말 안 듣다가 죽어버렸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원래 딜러들은 딜러 할 때 딱 욕심이 생기기 마련이야. 귀 닫고 자기 플레이에 집중할 때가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해해. 약간 위험한데 이거?
내가 길을 알아.
빅토르 노만한데? 대포 먹을 빅토르감. Q 한번.
원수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.
아 이거 리신 던질 것 같아. 어.
따라와.
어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비전을 어떻게 썼길래 저게 저렇게 막고 있어?
누구도 날 막지 못해. 내가 길을 알아.
빅토르 마저 안 가도 돼. 마저 안 간 다음에 니달리만 잡으면 되잖아. 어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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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자. 니달리 잡으면 바로
제압되었습니다.
잡았다. 바론 가자. 쟤 잡고 바론 가자. 어 근데 미드 가도 되겠다 이거. 쌍둥이 없다.
더블 킬.
쌍둥이 없어요. 빨리 오세요.
나 지금 열받았어.
나 지금 열받았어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적을 처치.
어 억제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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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 억제기 억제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니달리 잡아야 되는데. 지지. 음 제접하고 와요. 보이스가 안된다.